오늘 저는 예수 그분이 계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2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아멘. 사도는 이제 그의 설교의 결론 부분에 이르렀습니다. 결론에서 사도는 어떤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12장과 13장은 설교의 결론인데요. 어떤 부분을 이야기할까요? 어제 이의정 장로님 가장 최근에 설교를 하셨으니까요. 설교하셨습니다. 하여튼 참여하신 분들, 3층 예배 참여하신 분들이 있고, 제가 보니까 조회수도 50회가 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으로 꽤 많은 분들이 어쨌든 예배를 보시고 계셔요. 근데 결론이 뭐였습니까? 사두개인, 예, 우리 임현주 집사님 결론이 뭐였어요? 장로님 결론이?
은혜 아래 하나님 은혜 아래 살면 마음이 너무 그리고 예수님을 필요할 수 있다.
네. <laughs> 네, 어느 부분? <laughs> 예. 어느 부분? 이 결론을 또 보는 입장도 좀 이 각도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내린 결론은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들처럼 형식적인 것에 좀 얽매이지 말고, 형식적인 것으로 뭔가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은혜에 젖어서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을 우리가 좀 하자. 예. 이유정 장로님 맞습니까? <laughs> 예. 장로님도 모르는 결론을 또 제가 내고 있고, 임현주 집사님 또 다른 결론 내고 있고, 예.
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이름을, 그 일을 우리가 믿음 안에서 행하자. 행복하게, 행복하게 하자. 라는 그러한 결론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도도 히브리서의 여러 이야기들을 했잖아요. 보면 믿음의 위인들이 나오고, 그리고 더 나은 본향에 대한 이야기들이 소개되고, 그러면서 결론이 뭐냐? 결론이. 그러면 결론, 사도에 내리는 이 결론은 무엇이냐? 결국은 이 책을 읽고 이 말씀을 듣는 우리가 이렇게 살자라는 결론을 내겠죠. 저도 이 설교에 있어서 마지막 결론은 이렇게 삽시다라고 낼 수밖에 없지요. 그죠? 그러니까 히브리서의 결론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결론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12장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시작. 예. 그 결론에 처음 나오는 장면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여러분, 이 허다한 증인들은 누굽니까? 히브리서 11장에 나왔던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선배, 그 많은 사람들, 예. 그들이 증인이 된다. 큰 무리의 증인들이 된다. 여러분, 이것은 여기 또 경주라는 단어가 나오고 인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죠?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이곳으로 인도해요. 예. 로마의 콜로세움, 원형 경기장. 생각보다 이 사람들이 아주 작은 거 보니까 굉장히 규모가 큼을 알 수 있어요. 그죠? 굉장히 큰 규모의 로마의 콜로세움으로 그리스도인들 우리를 인도합니다. 이곳으로. 근데 여기 말씀을 보니까 이 증인들이 이제는 이 원형 경기장 안쪽에 층층이 쫙 앉아 있어요. 증인들이. 그들은 온갖 난관과 장애가 있었지만 결국 인내함으로 그 삶의 경주를 마친 증인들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소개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사실은 우리의 삶이 힘들다고 하지만 그럴 때 우리는 히브리서 11장의 증인들의 모습을 한번 펼쳐볼 필요성이 있어요. 바라볼 필요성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당면했던 문제들을 그들이 다 넘어섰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의 인생을 보면 우리가 고민하고 힘들어했던 그런 부분들을 다 넘어선 증인들임을 알게 될 거예요. 여기 최근에 여러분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죠? 이게 뭐죠? 어디에서 하고 있어요? 2023년인데 2022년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몇 번째 아시안 게임이에요? 19번째. 여기 써 있습니다. 항저우에서 하고 있잖아요. 뭐 여러분 좀 보고 있습니까? 사이사이? 대한민국 선수들이 열심히 하는 거 보고 있어요? 네. 어떤 경기가 좀 인상 깊었습니까? 윤미 집사님, 예. 장위동교회 국가대표 윤미 집사님 어떤 게임이 좀 인상 깊었습니까? 탁구. <laughs> 요즘 열심히 하고 있는 탁구. 아, 금메달. 예. 여자 복식 금메달. 우리도 손에 땀을 쥐면서 이 경기를 지켜보고 뭐 응원하고 또 지면 아쉬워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원래는 22년에 개최돼야 되는데 월드컵과 해가 같기 때문에 한 해를 늦추게 됐어요. 2023년에 됐고 또 코로나19의 영향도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2023년에 개최돼서 지금 개최됐는데 여러분 몇 개국이 참여하는 것 같아요? 아시안 게임에? 와, <laughs> 박수 한번 쳐주. <laughs> 어떻게 알아요 그걸? 와, 45개국 정답입니다. 예. 아시아의 45개국이 몇 종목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종목이 적어요. 40종목이에요. 그죠 여러분? 생각보다. 근데 세부 종목까지 하면 61개 종목이 돼요. 근데 결국 운동 종목으로는 40종목이에요. 예, 그 안에 또 세부로 나누어지기 때문에 많게 느껴지는데 생각보다는 종목 수가 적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는 867명, 임원이 273명, 1140명이 지금 파견돼서 역대 가장 많은 사람이 파견되었다. 우리의 목표는 3위라고 합니다. 열심히 그래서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그러한 아시안 게임이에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요. 사도는 우리를 국가대표 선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국가대표 선수다. 그러면서 이 경주자는 두 가지를 벗어버려야 한다고 해요. 우리가 보았던 많은 그런 선수들처럼, 국가대표 선수들처럼 두 가지를 벗어야 되는데 그 첫 번째가 뭐였냐면 무거운 것을 벗어버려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거운 것. 달리기 선수가 무거운 것을 입고 뛰나요? 예. 달리기 선수는 보통 이렇게 입고 뛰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이 당시에 이 경주자들은 이 경기에 나서기 전에 매우 무거운 것을 입고서 훈련을 했다 그래요. 예. 갑옷처럼 막 그거 갖고 막 열심히 입고 뛰다가 마지막 경주 때는 어떻게 해요? 이 옷 자체도 다 벗었어요. 그 당시에는. 올림픽에 나서는 선수들이 맨몸으로만 이 경주에 참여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무거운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벗어던져야 돼요? 세상에 대한 욕망, 재물, 또 어떤 자만, 그죠? 세상에 대한 애착, 뭐 이런 것은 우리가 벗어버려야 한다라고 사도는 기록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얽매이기 쉬운 죄다. 경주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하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흐트러 놓는, 우리를 연약하게 하는 그런 것들을 던져버려라. 사도는 과감하게 던져버려라. 그리고 어떻게 하자? 예수님을 바라보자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왜요? 왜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가? 첫 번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분은 시작. 히브리서 11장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아직 경주를 완전히 마친 것은 아니에요. 그들은 잠자고 있죠. 예수님은 하늘까지 도달하셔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고 계신, 경주를 온전히 마치신 분이십니다. 두 번째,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분은 시작.
아멘. 예수님만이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우리가 완주할 수 있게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시다. 아멘. 네. 예수님만이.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분은 시작. 예, 그분은 우리가 믿음을 갖는 이유이다. 그분은 오해와 학대를 견디셨고 십자가의 수치를 감당하셨고 그렇게 우리를 이렇게 경주할 수 있도록 자격을 만들어 놓으신 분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스타트 라인에 서 있어요. 이제 우리도 예수님처럼 경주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 임성규 전사님 준비됐나요?
구주의 기쁨은 당신의 고통과 굴욕으로 구원한 영혼들을 영광의 나라에서 보는 것이다.
아멘. 예수님의 기쁨은 당신의 고통과 굴욕으로 구원한 영혼들을 어디에서 보는 것이다? 영광의 나라에서 보는 것이다. 아멘. 우리 전사님 하나 더요.
그때에 그리스도께서는 당신께서 하신 일의 성과를 보심으로 보상을 받으실 것이다. 자기의 피로 구속하시고 당신의 생애로 우리를 가르치신 그리스도께서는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 있는 셀 수 없는 큰 무리 가운데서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다.
아멘. 우리의 자리는 경기장입니다. 우리의 신분은 뭐라고요? 선수라고요. 국가대표 선수예요. 선수. 우린 선수. 우리의 감독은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 우리의 감독이 되셔요. 우리에게도 코치가 있어요? 천사가 우리의 코치가 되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이 경주에서 승리해야 하는 그러한 선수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도는 이 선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목표가 흔들리지 않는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아시안게임에서 제가 가장 마음이 아팠던 부분, 여러분, 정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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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아팠던 부분입니다. 예.
롤러 스케이트 대회인데 3000m 계주 결선이었어요. 최광호, 정철원, 정병희, 최인호 4명으로 구성돼서 3000m를 같이 이 계주로 달려야 하는 것이었죠. 마지막 바퀴까지 선두였어요. 이제 대만이 뒤에서 쫓아왔지만 이미 승부는 기울었다라고 마지막 주자 정철원 선수가 생각했어요. 이 라인을 보십시오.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데 손을 번쩍 들었어요. 내가 이겼다라고. 이 마지막 주자 정철원 선수가 손을 번쩍 들었어요. 이 라인에 여러분 롤러 이 스케이트 이 보여집니까? 예. 차이가 조금 나죠. <laughs> 몇 초요? 0.01초래요. 0.01초입니다. 0.01초 때문에 금메달을 놓쳤고 또 다른 동료 한 명과 함께 군대도 입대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됐죠. 그래서 한국 선수들이 말을 잇지 못하고 멍하니 서 있다가 울먹이며 태극기까지 좀 휘두르려고 했었는데 경기장에 빠져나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경주는 짧은 경주가 아니에요. 믿음의 경주는 평생이 걸리는 경주입니다. 시험도 많고 장애물도 도처에 있고 피곤하고 낙심하게 될 일이 천지예요. 이것을 극복하는 비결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저 결승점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시여, 중도에 미리 다른 곳을 바라보지 마시고 끝까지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 결승선을 통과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또 굉장히 감동을 느끼는 장면은 선수가 결국 금메달을 딴 다음에 누구에게 달려가요? 감독에게 달려가서 어떻게 해요? 정말 어린아이처럼 이 장면이 감독한테 가가지고 막 달려가서 감독을 꼭 끌어안는 그 장면, 그죠? 그 감독은 정말 그 선수보다 더 기뻐하면서 안아주는 장면이 인상 깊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마지막 결승점을 통과해서 우리가 예수님 품에, 감독 대신 예수님 품에 그렇게 안기고 예수님도 우리를 꼭 껴안아 주시는 그 감격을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두려움이 기쁨으로 바뀌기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의심이 소망으로 바뀌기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이 생겨나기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딱딱한 마음이 부드럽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사랑할 줄 모르는 우리의 마음에 사랑하는 마음이 강물처럼 흘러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정말로 우리의 마음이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늘 가는 경주를 인내로서 끝까지 달려야 하고요. 모든 죄를 벗어 던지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마지막 결승점까지 달려가는 우리 장위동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현대어 성경으로 오늘 본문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좀 더 쉽게 다가올 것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경기장에 둘러앉아 우리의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우리가 속도를 늦추거나 뒤로 물러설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다리에 달라붙어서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죄를 훌훌 털어 버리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정해놓으신 이 특별한 경주에 인내를 가지고 달려갑시다. 우리의 믿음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의 시작. 우리의 믿음의 근원이며 완성자인 예수만을 바라봅시다. 그분은 십자가의 죽음 뒤에 올 기쁨을 아시고 그 십자가를 수치로 여기지 않고 거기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영예로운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아멘. 예수 그분이 우리 곁에 계십니다. 아멘. 그분을 바라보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